야, 누구는 옆에서 얘기하는데 누구는 옆에서 부끄러워라 이러면서 막 이러고 있고, 아이고 남사 싫어봐가 막 이러고 있다. 아유 진짜.
왜 그렇게 웃기는 거야?
내 자꾸 내 귀엽다 소리 다 들립니다. 진짜 그만하이소 이제. 자꾸 남자한테 자꾸 귀엽다 하면.
예뻐.
고마. 알았어요, 알았어요. 아이고 뭐 그래 본인 감정 표현도 못하나 하겠지 또. 어, 알았어. 그만합시다 그만. 자, 얘기 좀 할게. 어, 얘기 좀 할게. 어, 자, 자 지금까지 두, 두 곡을 이어서 들려드렸는데요.
아, 웃겨.
여러분 이 두 곡이 어느 가수님 곡인지 아시죠? 자, 무시하고 넘, 넘어가기도 그렇고 그죠? 알았어요. 자, 자 황대호는 없고요. 예. 자, 자, 맞습니다. 바로 배호 선생님 곡이었는데요.
황배호.
맞죠?
황배호라.
예. 이번 봄날의 콘서트, 아, 봄날의 콘서트란다. 어. 아, 자꾸 헷갈리게 하지 말라니까, 자꾸. 아, 내 가뜩이나 지금, 아, 열기가 장난이 아니고 지금 죽겠구만, 지금. 아, 진짜. 자, 다시, 어, 이번, 예, 봄날의 고백 콘서트에서 제가 가장 야심차게 준비한 코너죠. 시대별 스타들의 명곡을 들려드리는 고백 코너의 첫 번째 주인공이 바로 배호 선생님이었습니다. 자, 이럴 때 호응해 주시는 거예요. 자꾸 중간에 얘기하지 마시고. 음. 자, 그러면은 이게 또 한번 또 사진 한번 보고 가셔야겠죠? 자, 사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니, 내가 다른 사진 하나 찾아놨는데, 어, 뭐, 덜 띄었는가 보다. 그죠? 어. 어때요? 좀 나름 저도 이게 배우 선생님 스타일로 이제 이렇게 좀 복고풍나게 이렇게 좀 옷을 갖춰 입었는데, 아, 갖춰 입었는데, 어, 아, 씨.
가차.
아, 자꾸 내 사투리 적구나. 그 절대 안 나오네. 아이고. 큰일 났네. <laughs> 어, 알겠어요, 알겠어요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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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자, 여기 서울이에요. 자, 서울이니까 자, 네, 감사합니다. 자, 저는 이 배우 선생님을 보면, 뵈면서 참 선생님의 목소리나 이 외모뿐만이 아닌 정신력과 음악성까지도 본받을 수 있도록 제가 앞으로도 더 열심히 노력해서 노래하겠다라는 다짐으로 해서 첫 번째 주인공을 배우 선생님으로 지목을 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그죠?
음, 이뻐 죽겠어.
감사해요. 음.
뭐라카노?
자, 그러면은 계속해서 다음 곡은 배우 선생님이 활동하셨던 천구백육십 년대에 사랑받았던 여성 가수의 곡을 한 곡 더 들려드릴까 하는데요. 좋으시죠? 알겠습니다. 그러면 댄서분들이 필요하니까 댄서분들 올라와 주세요.
네.
이쁘죠? 자, 음악 주세요.